벌써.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그 우리가 이제 수요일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가족 같고 매번 보면서 함께 말씀도 나누고, 말씀이 사실은 천국 잔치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아까 우리 회장님 그 진리, 성령, 생명, 사랑, 이제 그러한 면에서 정말 우리 안에 진리로 하나 되면 참 자유를 얻잖아요. 그리고 진리가 자유케 되면 그 안에서 사랑은 절로 나오게 되어 있고, 사랑이 나오면 성령의 감화와 감동 속에서 우리가 함께 이제 공동체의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것으로 전체가 요약이 됩니다. 이제 제가 준비한 말씀은 이제 앞에서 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이제 주제로는 잡았는데, 그 기독교인 누구나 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면은 다 아멘 하세요. 그런데 어떠, 어떻게 해야 하나가 될까? 얼마나 많은 분단, 분단과 또 분파와 또 여러 가지 이제 앞에서도 말씀하셨는데 그러한 나눔이 엄청나잖아요. 그 종교 간의 나눔도 있지만 기독교 안에서의 나눔도 엄청 많죠. 이런 속에서 어디에 핵을 맞춰서 그러한 하나가 하나인 것을 발견해서 하나 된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이제 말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제 기독교인 아닌 분들도 그냥 들어주시면, 아, 아까 이 원장님 말씀하실 때 십선도에 대한 말씀하실 때, 어, 저는 거기서 감동이 오더라고요. 십선도가 우리는 십자가고 십일조잖아요. 십계명이고. 그런데 거긴 십선도예요. 그러면 십자가 십일조 십선아, 십선아가 돼야 보좌의 원자리거든요. 거기서 통일된 하나가 돼버리더라고요. 이제 그런 속에서도 은혜를 받았고요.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을 보면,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여기 계신 분 한 분 한 분 알든 모르든 상관없어요. 믿든 안 믿든 상관없는데 다 하나님께로 난 자녀들이거든요. 근본, 원 근본에 우리를 우리 되게 한 그분 안에서 나온 자녀들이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함께 들어보시면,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나를 알지 못하는 것은 그를 알지 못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여기 말씀 한번 깊게 한번 봐보세요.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보면 우리가 그와 같은 것을 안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 독생자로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그가 나타내셨으면 우리도 그와 함께 나타내셔서 그와 같은 나를 발견할 수 있어야죠. 그런데 계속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도 구약의 역사성을 논하고 신약에 와서 초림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을 논하고 그 안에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신 그 영 안에서의 이천 년이 왔거든요. 그러면 거기도 과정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시대, 재림시대는 아까 재림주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셨는데 각자 각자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임마누엘 된 하나님의 메시아가 돼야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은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이미 알았어요. 알았는데 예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것은 바로 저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시대요. 그러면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뭐예요? 몸을 깨끗이 하는 거? 그럴 수도 있죠. 마음을 깨끗이 하는 거? 그럴 수도 있죠. 정신을 깨끗게 하는 거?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거룩은 나눔과 분별이더라고요. 피조된 죽어버리면 없어질 나와 영원히 있는 나를 나누어 볼 수 있어야 되죠. 거기가 육은 영, 육이고 영은 영이다. 육으로 난 것은 처음부터 범죄했다고 나오거든요. 아까 거기 요한일서 삼 장에 보면 처음부터 범죄한 마귀 같은 내 육체가 있고 처음부터 서로 사랑으로 낳은 영적인 내가 있어요. 그 분별이 딱 안 안 나누어지면 계속 혼돈, 공허, 흑암이 자기 안에서 와서 자기의 부족함을 계속 봐요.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완전하시고 거룩하신데 나는 계속 땅에서 저 밑에서 헤매고 있는 나를 보거든요. 그런데 그 안에서 딱 나누어지면 이것을 논하지 않아요. 육체는 본래 날 때부터 무엇인가를 잡아먹어야 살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선하다 할 수 없잖아요. 식물을 먹든 짐승을 먹든 뭔가를 잡아먹는데 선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육체는 탐진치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생로병사로 되어 있고 정신 안에서는 희노애락 애증욕의 그 자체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구원이 될 수가 없어요. 딱 놓고 떠나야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는 딱 놓고 논할 게 없어요. 그러면 나의 근본이 어디냐부터 출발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의 근본은 여기 보세요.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났음이.
해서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해야 되거든요.
아멘.
근데 내가 계속 육체 안에서 뭔가 쫓아가고 알아가고 보아가고 깨달아 죽을 때까지 안 돼요, 여기는. 그래서 거듭나라는 말씀을 기독교에서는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냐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는 거잖아요.
아멘.
그 물이 뭐예요? 진리죠. 성령이 뭐예요? 성령도 진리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 문자, 문자는 기록은 한 거잖아요. 근데 이 성경이 있기 전에 하나님 계셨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증거하는데 말만 들어요, 서로. 그러면 말에서는 말이 부딪혀서 그냥 표현적인 겉에 귀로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말을 하고 있는 그 말 안에 그 사람의 심중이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나의 심중과 듣는 여러분들의 심중이 함께 마주쳐져서 함께 감동이 될 때 그 자체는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아멘.
그런데 이 심중도 넘어가야 되더라고요. 이 심중은 마음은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이 심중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정신과 하나님 자체 마음이 있어요. 거기를 우리는 의식과 무의식과 잠재의식, 의식과 잠재의식과 무의식과 순 무의식으로 이제 나누어 보면서 내 겉의식은 내가 들으면서 여기서 검열기관이 어 이거 옳아, 이건 맞아, 이건 아니야 계속 이, 이거 검열해 가고 있거든요. 자기 스가 하려고 안 하는데 자동으로 그래요. 그런가 하면 그것이 기억의 내재 속에서 임시로 되어 있는 그 기억의 내재도 있는가 하면 그것이 쭉 들어가서 자기도 모르는 잠재의식 속에 들어가서 어느 때 그것이 표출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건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속에 이 땅에 오기 전에 태초에 하나님 안에 있었을 때 있었던 하나님의 신의식이 각자 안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 각자 안에 있는 신의식을 깨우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 그 신의식을 깨우는데 그 신의식이 하나님의 씨예요. 하나님의 유전인자예요. 디엔에이예요. 그 자체를 우리가 안에서 발견해서 표출만 하면 거기는 만사 오케이예요. 거기에 무슨 유무나 생사나 선악이나 진이나 어떤 것들이 그 안에 들이대지를 못해요. 우리가 싸우고 다투는 게 뭐예요? 죽고 사는 것, 있고 없는 것, 가졌고 안 가진 것, 알고 모르는 것, 선하고 악한 것, 그런가 하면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 진실하고 거짓된 것, 이 상반된 것 때문에 싸우잖아요. 그것이 선악과예요. 그걸 나누는 것이 분별이잖아요. 선하냐 악하냐에서 그것을 넘어가면 선도 작용이고 악도 작용이에요. 빛도 작용이고 어둠도 작용이에요. 하늘도 작용이고 땅도 작용이에요. 이러한 작용이 내 안에서도 우리 안에서도 우주 안에서도 하나님 자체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는 나의 짐승 같은 고기 같은 이 눈으로 보고 그것을 판단 비판만 하고 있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뭐죠?
나는 요한이 물어요. 제자들을 보내서 당신이 오실 그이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니까 당신이 하신 일이 도대체 뭡니까? 하고 묻잖아요. 예수님 뭐라고 하시죠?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한다 하거든요. 그럼 소경이 이, 이 눈으로 못 보는 소경을 말하는 게 아니고 마음 안에 있는 영의 눈, 하나님 생명의 자체 눈으로 보지 못하는 걸 소경이라고 했거든요. 그 소경이 눈을 뜨게 되면 여기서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주사 하나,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 거에서 계시록에 가면은 계속 보니 보라 보매 또 보고 또 보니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나의 육체를 넘어서서 안에 마음작용, 정신작용, 안에 있는 생명작용, 생명도 나은 생명작용, 안에 있는 아버지와 하나였던 작용, 그 안에서 모든 것을 있게 한 자체작용까지를 다 볼 수 있는 눈이 열린 자가 성현이고 현인이고 진인이고 이제 일화면으로 되어지는데 우리들 각자가 얼마나 낮은 곳에서 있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깊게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보게 됩니다. 십일 절, 십 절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해서 마귀는 처음부터 어떻게 됐죠? 앞에 보면 범죄했다고 그랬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난 자는 처음부터 서로 사랑을 갖고 왔다는 거예요. 왜? 하나였기 때문에, 하나가 하나였기 때문에 하나를 발견하면 하나 자체로 되거든요. 서로 사랑이 되어지게 되거든요. 이제 이러한 속에서 되어지는 모든 말씀은 자연의 원리를 보면서도 우리는 분별을 해야 되고 사회의 도리적인 면에 사람의 도리, 인격적인 도리가 다 있잖아요. 그것도 다 인정하면서 분별하고 사회의 법리도 지키지 않으면 금방 벌칙금을 내더라고요. 저도 삼십 킬로미터 되기 전에 그냥 뭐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다녔는데 삼십 킬로미터 가니까 딱지가 막 네 장, 다섯 장 오더라고요. 그래서 사회의 법칙을 어기면 금방 그런 법칙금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러한 것을 넘어서서 우리는 다 인정해서 신령의 진리까지를 꿰뚫어 버리면 입체, 총체, 조화, 다양의 세계가 우리 안에 그냥 만연돼 있어요.
네.
그것이 내 안에서도 있는데 우리 안에 다 있거든요. 그것마저 한번 초월해 보자고요.
아멘.
그러면 초, 초입체, 초총체, 초조화, 초다양. 그것이 이제 우리 이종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태초를 넘어서서 초태초다. 초태초를 넘어서서 무태초인데 거기는 공인데 공 자체 안에서 무한함이 또 새롭게 새 창조되는 세계다 해서 다시 태초로 연결되어지는 그러한 새 세계가 이곳에서 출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정말 귀하신 분들 모셨고 또 함께 이러한 말씀을 나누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는 새 출발을 감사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